잠깐씩 올려다본 하늘이 가을인 것이 분명합니다. 더 높아지고 더 진해진 얼굴이 분명 원래의 모습이라 생각하기에 멋진 계절을 보내는 중인 듯합니다. 어떤 이를 봅니다. 그의 얼굴빛이 잿빛입니다. 쉽지 않아 망설이다 말을 건네봅니다. 무슨 일로 마음이 상했었는지 눈물을 보입니다. 어깨를 토닥이며 함께 마음으로 울어봅니다. 하루하루의 발걸음이 무겁기만 한 시대를 사는 듯합니다. 일주일 동안 여러분의 교회와 가정은 평안하셨는지요? 이번 주 제육과의 제목은 내부의 적입니다. 세상을 보는 상반된 눈이 둘 있습니다. 세상의 중심에서 밖을 내다보는 눈과 밖에서 중심을 들여다보는 눈입니다. 세상의 중심이란 권력의 중심이고 조직의 중심인데 그곳에서 보는 세상은 자기를 칭찬하고 자기의 일이 정당하다고 판단하는 데 익숙합니다. 따라서 중심에 있는 사람은 자기가 무엇을 하는지 잘 알지 못할 뿐 아니라 강력한 명분과 이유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권력과 조직의 밖에서 중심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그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아간이 중심에 서 있는 사람의 덫에 걸린 경우입니다. 아간 이야기를 해설하는데 중요한 관점이 무엇인지 배우게 됩니다. 이번 주 교과의 기억절입니다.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구약 성경에서 사람의 내적 동기와 마음의 의도를 살피시며 시험하신다고 하는 기억절과 같은 기별은 흔하지 않은데요. 오늘 그 경고를 듣습니다. 신약 백성들의 대부분은 마음의 허물과 실수를 용서와 사랑으로 대처해버리고 그 행동과 행실에서의 변화도 거의 보이지 않고 변명하며 살면서 또다시 그러한 죄를 반복합니다. 그런데 오늘의 말씀은 심장과 폐부뿐만 아니라 그 행위와 행실에 따른 보응도 있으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로 보건대 구약의 하나님이나 신약의 하나님이나 사람을 심판하시는 기준은 여전히 동일하심을 보게 됩니다. 기억절을 간략하게 줄여보겠습니다. 심장을 살피시며 폐부를 시험하고 행위와 행실에 보응하신다 라고 줄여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주 교과의 매일의 제목들입니다. 일요일 언약 위반, 월요일 아간의 죄, 화요일 운명의 선택, 수요일 소망의 문, 목요일 하나님의 능력의 증인이라고 하는 제목들이 있었는데요. 이번 주는 아간의 사건과 그 후속적 사건이 어떻게 연결되는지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번 주 교과는 성경책으로는 여호수아서 칠 장과 수요일에 여호수아 팔 장을 다루고 있습니다. 본문의 다섯 날을 재구성해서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과 월요일과 화요일을 한데 묶어서 정복에 있어서의 패배와 아간의 선택에 대해서 이야기를 다루고요. 수요일과 목요일을 묶어서 그 이후에 또다시 배우는 하나님과 함께함으로써의 승리의 공식, 그리고 전쟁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는 원리에 대해서 배우게 되겠습니다. 전체 배경을 확인하겠습니다. 내부의 적, 언약의 깊은 의미, 가장 큰 도전, 그리고 충성심을 시험받고 있다라고 하는 어절들이 보이는데요. 전체 이야기는 줄여서 언약과 승리에 대한 가장 큰 도전. 그런데 그 도전이 무엇이냐면 외부의 이방인들보다도 내부의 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칠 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비극적인 사건을 통해서 언약의 깊은 의미와 그것이 미치는 광범위한 결과를 처음으로 경험한 사례의 기록입니다. 언약 조항에 순종하는 동안에는 승리를 얻었지만 언약의 조건을 무시했을 때는 패배했습니다. 때문에 이스라엘의 군사적 성공은 그들의 숫자, 전술 또는 전략의 뛰어남에 달려있지 않고 그들에게 거룩한 용사가 함께 하느냐 아니냐에 달려 있었던 것입니다. 가운데 부분에서는요, 이스라엘 백성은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과정에서 가장 위험한 적은 진영 밖에 있는 이방인이 아니라 자신들의 안에 있다는 뼈저린 교훈을 배워야 했습니다. 그들 앞에 놓인 가장 큰 도전은 가나안 도성의 견고한 성벽이나 그들의 월등한 군사력이 아니라 주님의 지시를 저버리는 진영 내부의 일부 개인의 완고한 의지였습니다. 오늘 그 예로서 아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부분에서는요, 하늘의 유업을 기다리는 우리도 비슷한 도전을 경험하게 됩니다. 약속의 땅의 경계에 서 있는 지금 우리의 충성심은 시험받고 있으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순복함으로 우리는 승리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또다시 배우고 배워야 하리라 생각됩니다. 전체 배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내부의 적. 다루었던 주제는요, 이스라엘의 성공과 실패, 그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고 하나님의 용사를 따르는데 달려 있다라고 주제를 정할 수 있겠고요. 그 주제에 따라서 이스라엘의 군사적 승리, 그것은 거룩한 용사와 함께함 여부이다. 이것을 제일 먼저 다루었고요.
가장 큰 도전은 주님의 지시를 저버리는 진영 내부의 의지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실패의 책임을 우리 자신에게 돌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치기를 약속의 땅 경계에 서 있는 이 세대, 지금 충성심을 시험받고 있다. 그때나 지금이나 그 충성심에 대한 시험은 동일하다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질문해 봅니다. 삶의 성공과 실패에 대한 뚜렷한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는 언제 실패했고 언제 성공하던가요? 그러한 원리들을 한번 세어보시게 되길 바라봅니다. 첫째 날입니다. 언약 위반, 패배한 이유, 죄에 대해 함께 책임을 진다. 그리고 개인과 공동체 차원의 백성들 모두라고 하는 뜻밖의 어절들을 보게 되는데요. 아이성의 실패, 그것은 개인과 공동체 책임 모두에게 있다. 특별히 개인이 져야 될 책임 역시도 공동체의 책임으로 돌리는 것이 성경에 이야기하는 바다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칠 장을 확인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삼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이스라엘이 아이 사람들에게 패한 두 가지 주요 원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이유와 범죄자의 이름을 처음부터 독자들이 알고 있는 것은 흥미로운 문학적 관점입니다. 아간의 죄를 밝혀내는 이야기의 그 긴장감은 독자들의 관점과 여호수아 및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점 사이에서 오는 긴장감에서 비롯됩니다. 이 이야기는 첫 부분에 아간에 대한 이름을 지목해 놓기 때문에 우리는 그가 아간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지만 여호수아와 그의 백성들은 서서히 접근해가는 방식에서 우리처럼 모르고 있다고 하는 관점의 차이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다른 많은 장과 마찬가지로 여호수아 칠 장이 교차 대구법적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첫 부분 일 절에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정탐꾼을 보내는 이야기가 나오고 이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아이성에서 패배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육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 여호수아가 탄식하고 어찌된 일입니까 질문하는 이야기가 차례대로 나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야기가 가운데 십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면서 이스라엘이 죄를 범하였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기준 삼아서 이전에 나왔던 A, B, C 이야기가 다시 뒤에 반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서부터 십팔 절까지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자라고 하면서 죄인을 찾아내는 과정을, 즉 C에서 질문했던 그 과정에 대해서 뒤돌아가면서 해결해 나가는 과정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B 부분에서 아이성에서의 패배를 다루었는데 B 다시 부분에서는 아이성에서의 패배의 원인이 아간의 죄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드러나고 아간이 실토하게 됩니다. 그리고 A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마지막 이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까지 여호와의 진노가 그쳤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반복됩니다. 이렇게 서로 A가 A-와 B와 B-와 C가 C-와 서로 동일한 내용으로 반복돼서 시작과 끝이, 그리고 중간을 중심으로 해서 상호 대구가 되는 문학적 구조를 교차 대구법, 카이애즘이라고 부릅니다. 여호수아 칠 장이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런 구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이 칠 장 전체의 가장 중심적인 기별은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면서 그 응답으로서 이스라엘이 죄를 범하였다 하면서 이스라엘의 죄에 대해서, 아이성 정복의 실패에 대해서 그 원인을 직접 제시하신다는 것을 중요한 기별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아이 사람들에게 패배한 이유는 아간의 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의 힘을 과신했던 두 가지 요인 때문이었습니다. 특별히 후자는 아이성을 공격하기 전에 주님의 뜻을 묻지 않고 적의 세력을 과소평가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리고를 정복했을 때는 군대 장관, 사령관을 만나는 일을 먼저 했지만 그러한 과정도 생략이 되었습니다. 가운데 부분을 위해서요, 성경 말씀을 먼저 읽도록 하겠는데요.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라고 쓰고 있습니다. 근데 첫 번째 부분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심으로써 아간 개인의 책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민족 전체가 그의 죄에 함께 책임을 지고 고통을 겪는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에 다섯 번이나 붉은색으로 칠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감, 감, 감. 이 감이라고 하는 단어를 다섯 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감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그 뜻이 또한, 또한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이 감을 다섯 번씩이나 사용한 의미가 무엇일까요? 또한을 반복 사용함으로써 죄의 심각성을 점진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간이 지은 죄를 전체 하나로서 설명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확히 지목함으로써 하나가 아니라 다섯 가지의 죄를 지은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쉽게 보아서는 결과적으로 아간이 하나의 죄, 숨겼다라고 하는 그 죄로서 끝내버릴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아간이 지었던 죄의 모습들을 점진적, 점차적, 가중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낱낱이 밝히시는 것에 대해서 조금은 둔감해 할 수도 있습니다. 단지 그때 있었던 일 한 번의 일로서 처리해 볼 수 있지만 하나님은 모두 기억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겼던 일, 가져갔던 일, 훔쳤던 일, 그리고 속였던 일, 그리고 숨겨뒀던 일, 그 모든 것이 각각의 범죄 행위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명은 하나의 사슬만 끊어져도 모든 계명의 사슬이 끊어진 것과 같다고 하는 설명이 있기도 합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는요, 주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은 개인과 공동체 차원의 백성을 모두 포함합니다. 언약의 관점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민족으로서 분리될 수 없는 언약체로 여겨집니다. 따라서 그 구성원 중 한 사람 혹은 몇몇의 죄라 하더라도 언약 공동체 전체가 죄책을 함께 감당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긴 것입니다. 그러한 예가 우리 공동체 안에서도 어떤 누군가의 죄로 인해서 공동체가 타격을 입을 때 우리 모두가 우리의 죄라고 하는 탄식을 함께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교훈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한 나의 언약을 어기었느니라고 대답하셨다. 이때는 절망과 비탄에 빠져 있을 때가 아니요 신속하고 단호하게 행동할 시간이었다. 진영 중에 은밀한 죄가 있는데 이것을 찾아서 제거하기 전에는 여호와의 임재와 축복이 당신의 백성과 함께 할 수 없었다. 그 바친 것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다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첫째 날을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약 위반이라고 하는 주제로 공부를 했는데요. 하나님과의 언약에 실패하면서 패배하게 되었다. 그 원인이 무엇일까? 본문에서는 정복 실패의 이유 둘이 있다. 아간의 죄와 백성들 자신이 너무 자신을 믿었던 과신이 있었다. 그리고 특별히 또한 또한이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점진적으로 벌어졌던 죄에 대해서 지적하시고 계시는데 그 죄의 목록은 정말 심각하다. 하나의 죄가 아니라 여러 죄를 낱낱이 밝히시는 중이시다. 이제 마지막으로요. 개인의 죄라고 할지라도 백성 전체가 하나의 연합체인 점에서 그들 모두가 아골 골짜기의 쓴맛을 보게 되었던 것이다 라고 줄일 수 있겠습니다. 질문해 보겠습니다. 우리 삶의 여러 실패들 속에서 발견되는 공통적인 요소는 있던가요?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늘 실패하고 무릎을 꿇게 되던가요? 그 요소를 찾아보시게 되길 바라봅니다.